하루는 놀러 갔구나. 皆さん、お元気ですか?私は元気です. 어, 오늘은 그렇게 춥지 않습니다. 이렇게 해서 눈이 오는 크리스마스가 안 되겠네요. 미리 크리스마스! 하이. 어, 하루. 아까 계속 놀더니 놀다 와서 이제 한숨 자는 거야? 오히루 내까. 낮잠. 아이고, 따뜻해. 전기 꽂아줬나? 꽂아줬구나. 갔다 올게. 응? 통장 만들고 올게. 우체국 가서. 하루 자고 있어. 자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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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장. 어, 이리 튀었다. 바지에 라면 국물이 튀었다. 이건 갔다 와야 된다. 응, 응. 응, 하루. <laughs> 내 때문에 깼나? 꿈했네? 응? 푹 자고 있었는데. 근데 귀여워서 그냥 지나칠 수가 없다. 내가. 응? 하루. 너 너무 귀여워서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. 응? 하루야. 쭉쭉. 아이고, 아이고, 섹시해. 하루야, 갔다 올게. <laughs> 아이, 귀엽다. 아이, 귀엽네. 하루 귀엽네. 오, 오늘 이상 차가 많이 다니네. 센세이는 계시고 사모님 차는. 자, 오늘은 우체국에 통장을 만들러 가겠습니다. 아, 요즘 한국도 통장 만드는 게 좀 까다로워졌다고는 하는데, 아, 정말 일본에서 통장 하나 만드는 거는 무슨 사법고시를 보러 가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가야 됩니다. 써야 될 것도 많고 기재해야 되는 사항이 너무 많아가지고 또, 또 한자에 약하다 보니까 그림을 그려야 되지 않습니까? 어쩔 때는 아, 그거를 쓸 줄을 모르겠는데 좀 이러면 자기들이 그려주거든요. 그러면 이제 그 한자를 그대로 옮겨서 그려, 그려야 됩니다. 많은 작업과 머리를 써야 하기 때문에 어, 십팔 은행 통장 하나 만들고 나서 한 두 달 걸렸거든요. 물론 뭐 법인 통장까지 합해서 조금 휴식이, 어, 필요한 그런 작업이기 때문에 어, 우체국 통장은 조금 미뤄놨지만 오늘 다시 도전해서 하나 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십팔 은행 통장 하나만 가지고는 조금 불편하네요. 우체국이 지점이 더 많다 보니까. 그리고 도쿄나 이런 본토 갔을 때도 십팔 신한은행이 잘 없기 때문에 우체국 통장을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도전! チャレンジします. 자, 하루카 오나에 민숙에 어, 요즘에 문의가 좀 많이 오는 게 한 달 살기 아니면 뭐 십 일 살기, 짧게는 일주일 살기 이렇게 해서 문의들이 많이 오시거든요. 어, 도쿄나 큰 대도시에 가면 어, 레오파레스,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은 풀옵션 그런 원룸들이 있습니다. 근데 우리 한국은 제가 가서 보니까 뭐 한 달 빌리고 두 달 빌리고 세 달, 석 달 빌리고 이러는, 어, 원룸 계약이 좀 어렵더라고요. 다 짧으면 일 년, 이 년 계약인데 일본은 벌써 뭐 먼슬리라고 해서 뭐 one month, two months, 예, 한 달, 두 달 이런 식으로 되는 원, 먼슬리 주택이 있거든요. 그래서 한 달, 두 달 이렇게 주택이 있지만 대마도는 또 시골이라서 그런 게 없습니다. 근데 여기는 전세도 없고요. 그 다음에 월세 계약을 만약에 하더라도 敷金礼金이라고 해서 어, 주인한테 감사합니다 하고 달세 한 달치를 그냥 드리는 게 있고요. 그 다음에 혹시 모르는 예비비로 한 두 달 거 줘야 되기 때문에 초기 비용이 달세에, 그 다음에 이제 또 부동산 계약을 하게 되면 부동산한테 한 달치 정도가 수수료 나가거든요. 그 다음에 또 여러 가지 보험료 이런 것들을 합했을 때 첫 달 달세에 다섯 달분, 오 개월분은 그냥 날아가는 돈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초기 비용이 많이 듭니다. 그래서 한 달 살아보게 하려다가 뭐 여섯 달, 일곱 달 되는 그 경비를 지불을 해야 되거든요. 에어컨도 본인이 설치해야 되고요. 그래서 한 달 살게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호텔이나 민숙이나 갖춰져 있는 집들 빌리시는 게 훨씬 싸게 먹힙니다. 일단 제주도나 이런 데는 우리나라 우리나라이기 때문에 한 달 살기 요즘 유행인데, 일단 대마도는 좀 재미가 없는 곳이거든요. 쇼핑센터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그렇다고 영화관이 있는 것도 아니고 카페가 좋은 게 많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일단 그냥 한번 와서 너무 고즈넉하고 조용하고 좋다 느끼셔도 어, 저는 일단 한 일주일 살기 정도 추천해드립니다. 그렇게 해서 마음에 드시면 더 그 주인한테 얘기해서 연장하셔도 되거든요. 어, 요즘에는 너무 사는 게 바쁘다 보니까 조금씩 쉬어가는 시간을 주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러죠. 대나무가 강한 이유가 마디마디가 있어서 그렇답니다. 그래서 우리들도, 어, 잠깐씩 시간과 여유가 된다면 정말 일주일씩 해서, 어, 쉬어가는 시간 가지면, 어, 석 달을 버틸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제 같은 경우에는 도쿄에서 일 년 꼬박 쉬고 난 다음에 애 유학 끝날 때까지 십 년을 바짝 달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저는 한 달 살기, 일주일 살기 추천해드립니다. 자, 우체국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. 이키마쇼 도전해보겠습니다. 요새 아들내미도 오고 외식을 너무 많이 해서 뭐 점심도 사 먹고 저녁도 사 먹고 이랬더니 외식비가 장난이 아니라서요. 오늘은, 어, 집에서 김치, 김치 사발면 그거 주문했거든요. 한국시장에. 그거랑 실비김치, 아들내미한테 부탁해서 가져온 실비김치 해서 흰밥 금방 고실고실하게 해서 한 그릇, 아니 두 그릇 먹고 나왔습니다. 배가 든든하니까 나중에 패밀리마트에서 커피 한 잔만 사는 걸로. 우체국에도 이런 거 판다. 우체국에서 빵 판다. 우와, 이거, 근데 우체국에서도 빵을 파네. 어디서 띄운 건가 없는데. 이거 어디야? 이제 알았죠? 치다봐라. 빵. 어디지? 런치도 한다는데. 벤또 판매집이라는데 거기서 빵을 떼와서 여기 팔고 있네요. 지역 주민들한테 팔려고 그러는가 봐요. 이 아이디어 됐네. 역시 쉽게 되진 않네요. 영수, 어, 심사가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바로 주진 않고 심사를 해서 주소지로 붙여준다고 합니다. 그냥 또 오늘은 신청한 것만 하고 돌아가겠습니다. 아, 무시 이렇게 뭐 하나 바로바로 되는 게 없네요.
빵 하나 사볼랬는데, 아, 안 되겠다. 이분 영 아니다. 통장을 바로 줬으면 내가 빵 하나 사볼랬거든. 아, 또 난리친다. 시간 걸린단다. 도대체 그럼 또 한 이 주 걸릴 거냐. 아, 진짜. 빨리빨리 우리나라가 정말 그립지 않나? 빨리빨리. 이 빨리빨리라는 단어가 유럽 가도 쓰이더라고. 그 단어를 우리나라 사람들이 온 세계에 퍼뜨려놨더라고. 근데 물론 빨리빨리만 하면 안 되지. 신속, 정확. <laughs> 아유, 통장 하나에 뭐가 그렇게 뭐 복잡지? 나 외국인이라서 그런가 보다. 난 시골지 저 심마이진 다 됐다 생각했는데 역시 이런 데 가면은 내가 외국인이라는 걸 딱딱딱 인식시켜주네. 튕겨버렸네.